그림과 같이 에프엑스가 y축과 만나는 점은 A, 지엑스가 y축과 만나는 점이 B, 두 그래프의 교점이 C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에이비 길이 구하고 C점의 X좌표 알면 그 X좌표를 높이로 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? 우선 A점, B점, Y절편부터 찾아볼게요. Y절편, Y축과 만나는 점은 X자리에 영을 대입해서 구할 수 있어요. 에프엑스의 X자리에 영을 넣으면 영승이 일이니까 삼분의 일, 지엑스의 X자리에 영을 넣으면 이의 영승 마이너스 이, 영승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, 에이비 길이는 삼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값으로 삼분의 사. 이제 C점의 X좌표 알면 되네요. C점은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만나는 점이에요. 이 만나는 점의 X좌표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을 때의 X좌표를 찾으면 되죠. 에프엑스가 삼분의 이의 엑스제곱, 지엑스가 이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. 방정식 풀면 양변에 삼을 곱해요. 이의 엑스제곱이 한 개 있고 여기 세 개 있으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두 개 있죠. 그럼 이의 엑스제곱이 삼이에요. x좌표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지수에 있는 x를 구해야 되죠. 이 x를 표현하려면 로그를 이용해야 돼요. 이의 엑스제곱이 삼일 때 x는 이라고 표현하면 밑으로 들어간 로그가 만들어지죠. 밑이 이, 삼의 로그. C점의 x좌표만큼 높이가 되니까 높이는 밑이 인 삼의 로그. 자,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밑변 삼분의 사, 높이 밑이 인 삼의 로그 곱하기 이분의 일. 계산하면 삼분의 이 곱하기 밑이 인 삼의 로그.